여러분, 하이하이. 하이. 안녕하세요, 핑크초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유 f o 버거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미쿡버거, 쉐벤쉐버거, 웰치 감자, 코우슬로 같이 준비했고요. 밀크티쉐이크, 밀크쉐이크, 그리고 탄산 눈는하식스 같이 한번 준비해봤어요. 그럼 바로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Mm-hmm. 오늘은 이렇게 UFO 버거를 한번 먹어보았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